Pani dałam, tak jak mówiłam, na seniora, nie na tą y, pierwszą grupę.
어, thank you.
Bo trzeba by tam robić.
출발한다. 웬만하면 숙소에서 촬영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숙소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평가를 해서 안 좋은 느낌을 받으면 이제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숙소 리뷰는 안 하려고 했는데, 여기 지금 이번에 묵었던 숙소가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, 특이하고 좀 형편없고 가격이 너무 비싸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요, 이 숙소에 대해서. 이게 지금 이, 어, 카메라에 지금 찍기가 너무 애매한데, 여기 이 층 침대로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 층 침대인데 이게 다예요. 그냥 여기 밑에 <laughs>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, 요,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요쪽에 문 있고, 지금 침대 밑이 복도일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이렇게 된 아파트에 지금 사람들이 한 다섯 개 호실 넘게 있는 것 같아. 어, 어떻게 이런 데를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급하게 오늘 와가지고 예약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싼 데서 묵으려고 해서 혼자 쓸만한 데를 알아보니까 여기밖에 없더라고. 이게 다야. 요렇게.
아무튼 이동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
체크아웃 할 게 없이 그냥 키를 방에 두고 나오면 되는 거라서 여기는 바르샤바인데 확실히 수도라 그런지 이렇게 높은 건물들도 있고 사람도 좀 많고 교통수단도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열한 시 다 돼가는데 식당에 문 연 데가 별로 없어. 그래서 한 오천 원 좀 넘는 것 같네. 한 육천 원? 아니, 더 할 수도 있겠다. 이렇게 먹고 열한 시 십삼 분 먹고 움직여야겠다. 이렇게. 이번에 호텔은 힐튼 호텔이라고, 힐튼은 아닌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힐튼 밑에 좀 조금 급 떨어지는, 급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다운, 아니 좀 낮은 등급의 힐튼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아이고. 아, 좀 오랜만에 좀 제대로 편하게 쉬어야지. 전망도 별거 없고. 아.